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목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레미야 십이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하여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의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끌어냄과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리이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는 이 땅 주민이 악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의 나중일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이다. 만일 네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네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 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에라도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살면서 이런 질문 될 때 있지요. 아니, 왜 전이는 저렇게 악하게 사는데도 계속 저렇게 번성해? 아니, 이 사람은 참 선하게 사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어렵지? 하나님 불공평한 거 아니에요? 이러한 질문. 그런데 오늘 예레미야가 똑같은 것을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아주 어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했는데 전하는 와중에 그가 받는 것은 무엇이냐면 오히려 협박입니다. 너 죽이겠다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이상 전하지 말아라 하는 그런 협박을 받고, 하나님께서 계속 경고하시면서 그들에게 그 악함에서 돌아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듣는 그 사람들은요, 오늘 일 절 말씀 봤더니 그들의 길이 형통하고 다 평안하게 산대요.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까닭입니까? 하고 하나님께 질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그들을 심으셨죠. 하나님이 그들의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게 하셨죠. 하면서 어쩌면 살짝 원망의 느낌도 드는 이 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아무리 하나님 하나님 하고 부르고 있어도요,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과 멀어요. 이렇게 말하는 예레미야, 하나님이 모르시는 거 아닌데요. 그러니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 맘도 아시죠? 내, 내 속을 다 아시죠? 나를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취급한 저들에게 똑같이 해주십시오. 저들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되게 해주십시오. 저들 때문에 이 땅도 슬퍼합니다. 짐승도 채소도 다 저주받았습니다. 언제까지 이들을 그냥 두실 겁니까? 하는 이야기. 이 질문 성경에 보니까 다른 곳곳에도 있었는데 그 중에 시편 칠십삼 편이 바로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겠습니다. 내 걸음이 미끄러질 뻔합니다. 왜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니 오만한 자를 질투하게 됩니다. 라고 말해요. 지금 이 시편의 기자가 이 악한 자들을 보니까 그들은 고통이 없대요. 언제 망하나 언제 벌받나 쳐다봤는데 죽을 때도 평안하게 죽더래요. 그들의 재산은 날이 갈수록 불어나고 교만하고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너무너무 강포하고 하나님도 모욕하고 그러는데, 아니 어느 때까지 이들이 이렇게 형통합니까? 하는 그 질문이 칠십삼 편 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계속돼요. 그러나 십칠 절에 그가 깨달았다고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하시는 말씀은, 아, 하나님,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느냐가 그 사람들에 대한 끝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성소 혹은 하나님의 천국의 마지막 심판의 날에 완전히 그들이 어, 멸해지는 거군요. 그들이 놀랄 정도로 전멸되는군요. 내가 나도 사실상 우매합니다 라고 자신의 악함도 고백해요. 가족 여러분, 우리가 저렇게 악한 사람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어, 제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 이렇게 되고 할 때 그 나도 사실상 악하거든요. 죄 없는 사람이 어딨어요. 그러니 음, 지금 당장은 좀 그 사람이 더 많이 강해 보이고 내가 너무 약해 보여서 내가 선한 사람인 것처럼 느낄 수 있지만 원망하는 나도 그렇게 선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뭐라 그러셨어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도 말고 플러스 악인이 잘못됐다고 하는 것을 듣고 그것을 기뻐하지도 말아라. 너도 똑같이 악하다. 하나님이 너의, 성, 너의 속을 들여다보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요. 오늘 이 시편의 기자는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해요. 칠십삼 편 이십팔 절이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라고 고백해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는 왜 악인이 싫었어요? 아니, 계속 잘 되니까, 형통하니까, 잘 버니까, 돈도 많이 벌고, 아니, 그러니까 그게 부러웠던 것이 내게 어, 질투가 된 조건이 됐던 거잖아요. 그러면 나도 똑같이 그것을 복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여기 이 기자는 여호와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입니다. 이것이 우리 마음속에 딱 있으면 잘 나가도, 뭐 많이 배워도, 많이 가지고 있어도 그게 부러움이 아니라 질투에서 나오는 막 어쩔 줄 모르는 분노가 아니라, 그래, 그건 그거고 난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내가 복받은 사람이야 하는 이 평강을 누릴 수 있겠죠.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막 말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대답해 주시는지 오 절 육 절에 나오는데요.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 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 이 말은 너가 지금 걷는 사람과 이렇게 다름질을 해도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말과 같이 뛰게 된다면 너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 이렇게 요 정도 이 평안한 중에서도 너가 이러는데 만약에 요단강 물이 넘치는 그렇게 큰 재앙이 왔을 때 넌 또 어떻게 할 거냐 라고 하시는 말씀을 들으니, 아, 지금 예레미야가 겪고 있는 현재 그 상황보다 앞으로 더 안 좋은 상황들이 계속될 것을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죠. 그러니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라고 할 때 그래 그래 너 힘들지 그치? 라고 하시면서 달래주실 때도 있지만 정신 차려라 기은정, 너가 지금 역할이 무엇이냐, 너 눈 크게 뜨고 넌 횃불이 되어야지. 이런 상황에 이렇게 징징거리면 앞으로는 어떻게 더 큰 일이 앞에서 어떻게 될 거냐 라고 하시면서 따끔하게 저를 세워주시는 경우도 필요하잖아요. 하나님이 오늘 예레미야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 아무것도 아니고 앞으로는 더하다. 예레미야는 오랫동안 이 유다 백성들과 함께하면서 그들의 멸망을 다 보거든요. 가족 여러분, 어, 촛불은 후 하고 불어버리면 그냥 끝, 끝나요. 하지만 횃불은 바람이 아무리 불어도, 그래서 산, 그쵸, 꼭대기에다가 그 횃불을 세워놔도 그것은 꺼지지 않잖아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아기처럼 그저 나약한 존재로 만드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자라게 하시면서 이제는 어떤 파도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꺼지지 않는 횃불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우리의 눈앞에 보여 있는 것들이 때로는 불합리해 보이고 불의해 보일지 모르지만 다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것이 복이고요. 혹시 남들의 그런 잘나감과 그런 어떤 평화와 그들의, 그들의 막 번성이 내게 부러움이 되어서 속이 꼬여가지고 기도하는 거라면 요, 요 속부터 고쳐달라고 기도해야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은정아, 너는 용사가 되어라. 인내하여라. 지금 너가 무엇이 복인지를 알아라. 남의 것을 보고 불평하지도 말고 질투하지도 말고 하나님이 함께 있는데, 제일 좋은 분과 함께 있는데 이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 귀한 식구분들도 오늘 음, 혹시라도 우리 메시지처럼 불편한 마음이 있으셨다면 오늘의 말씀이 답이 되셔서 그래, 아버지께 가까이함이 복이다. 하나님, 요런 상황 말고 더 악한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저 그때 하나님 그럴 수 있어요가 아니라 굳건하게 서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인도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악인의 형통함, 하나님 그것도 하나님께 달려있죠. 끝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이 날이 계속 계속 주님을 바라보아서 마지막까지 주를 바라볼 수 있는 그 삶이 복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횃불처럼 굳건하게 서서 살아간 우리 모든 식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마음속에 너무 힘들었던 거, 원망스러웠던 거, 원통했던 거 하나님 그것도 싹 치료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